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종목은 BY님이 질문하신 레인보우로보틱스 말씀드리겠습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이 많이 갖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개인도 만만치 않게 갖고는 있어요. 그리고 계속 음봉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 수급은 괜찮다. 수급은. 근데 이제 거래량 증가하는 양봉이 하나 좀 서줘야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는 지금 밀리고 있기 때문에 요 갭을 아직 못 메꿨지만 마지막 음봉의 시가를 넘어갔어요. 그러니까 요 저점 라인은 일단 비중 조절 좀 하셔야 됩니다. 다시 rebounding이 나오더라도 그 정도 관점. 그리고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87,500원이나 80,800원짜리가 제가 생각하는 지지 라인이 좀 강한 자리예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제 분봉으로 봤을 때 6월 8일 날이거든요. 이탈을 했어요. 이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다시 말씀드리면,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되면 일단 당장 넘어가야 되는 선은 요 정도 자리인 것 같아요. 요 정도? 아, 근데 여기를 조금 더 위로 올리고 싶은데 여기를 이 자리를 먼저 잡겠습니다. 그럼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눌렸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그럼 10만 1,600원짜리 살짝 넘어갈 수도 있어요. 넘어갔다는 밀렸을 때 여기까지 넘어갔다는 얘기는 98,600원을 지켜줘야 된다는 소리예요. 그러면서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. 고점을. 그렇지 않으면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온다면 이제 요런 추세선을 이제 봐야 돼요. 얘 마지막 추세선이 인 거거든요. 분봉상으로 봤을 때 요거 이제 갖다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, 왜 복사가 안 되죠? 요렇게 긋는 거잖아요. 요걸 갖다 이제 그대로 복사를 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얘는 요 자리가 최대치 이렇게. 그럼 요 하단에서 양봉 뜨거나 그렇지 않으면 얘 마지막 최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. 요 하단에 이탈하지 말아야 된다는 소리예요. 요 하단. 그러니까 요 근처에서 양봉 떴을 때 뭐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매수 관점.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서 양봉이 안 뜨면 얘가 슈팅이 나오면 추세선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. 이렇게. 추세대가. 그럼 큰 추세대 안에서 이렇게 하면 요 추세선 하단으로 빠지는 게 이렇게 연장해서 그리는 자리잖아요. 여기까지도 언더슈팅 나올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기본 N자형 주고 rebounding이 나온 거잖아요. 여기 넘어가기 전까지 rebounding, 안착하기 전까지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